재미로 보는 사주 이천이십오 년 쥐띠의 한 해 운세 월별로 알아볼게요. 일월 그동안의 노고를 인정받고 휴식을 취할 시기입니다. 딴 생각은 하지 말고 현재에 집중하세요. 이월 순리에 맡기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걱정하지 말고 마음을 느긋하게 가지세요. 삼월 하는 일마다 실패할 수 있으니 성실함과 진실됨을 보여주세요. 사월 능력을 인정받아 주위의 부러움을 살 시기입니다. 힘껏 추진하세요. 오월 사기나 손실에 주의하고 정도를 지키며 사람들을 대하세요. 유월 주위 사람들도 어려움을 겪고 있으니 이해하고 참을 필요가 있습니다. 칠월 오랜 친구를 만나 과거를 회상하며 여유를 가지게 되는 시기입니다. 팔월 그동안 풀리지 않았던 문제가 해결되고 시원함을 느낄 것입니다. 구월 주위 사람들과 화해하고 친목을 다지는 시기입니다. 내가 먼저 손을 내밀면 좋습니다. 시월 미리 대비하면 근심 걱정이 없을 것입니다. 절약하고 준비하세요. 십일월 우연한 기회로 재산이 늘어나고 주위의 도움을 받게 됩니다. 십이월 외부의 세력에 의한 어려움이 예상되니 미리 화해하는 것이 좋습니다. 쥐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세상의 모든 행운이 당신 것이길 기도합니다.